예, 당구 동호회, 예, 방장, 우리 오영근, 예, 방장님이, 아, 실력이 보통이 아니네요. 예, 그, 하나, 두 개 이렇게 튀어나간 실력이 보통이 아니에요. 예, 우리 당구 동호회, 예, 어, 두 점 맞았어요. 두 점. 예, 오늘 두 점. 예. 세 점, 세 점 맞고. 아, 우리 정은주하고 우리 실, 어, 실장하고 오영근 조합원하고 한 패고, 장영애 선생님하고, 예, 나하고 한 패인데, 예, 아, 이건 내 차례네요.
아이고, 잘한다.
자, 이거 잡으세요. 이거 좀 해봐요. 예, 예. 아, 이거 사진 찍으려면 뭐 하려면 이런 게 바쁘다. 예. 또 카메라 빠는 우리가 또 봤잖아.
아, 진짜.
알지? 어.
야, 카메라 들이대니까 또 하나,
와.
자, 카메라 들이대니까 우리가 카메라 빠는 바쁘다. <laughs>
두 점.
아, 야. 두 점. 어. 또 하세요. 자, 요번, 요번 선수는 정은주 우리 실장님. 자, 시키면 시킨다. 오, 오, 큐길이가 좋아요. 오, 잘했어요. 다음 선수는 장영애 선생님.
어,
자, 아무거나 맞추세요.
이쪽으로 가야겠네.
예.
그래갖고 이걸 쳐 그냥 제일 편하게 안 만들어 여기 가해.
예. 여기, 여기.
아, 자, 자리가 안 된다고?
어.
여기 여기
아, 코치님이, 예, 삼백 코치님이 삼백 코치 하는 거예요. 어, 여기 맞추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. 당구는.
저쪽으로 쳐야지 저기서 일로.
예, 이와 같이 우리 동호회 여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다들 어느 누구나 초보자도 다 가능합니다. 오세요.